안녕하세요. 영사실 꼬마입니다. 오늘 요나 삼 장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고 도망쳤던 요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은 불순종했던 요나뿐만 아니라 하나 더 있습니다. 누구인가 하면 니느웨 사람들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라고 하신 것은 니느웨 사람들로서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겁니다. 니느웨는 그 악이 하나님 앞에까지 이르렀다고 할 만큼 악한 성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니느웨 성을 그냥 멸하시면 될 일이지 뭐하러 이런 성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어요? 사람 생각으로 보면 전혀 기회를 주실 필요가 없는 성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니느웨 성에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잘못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잘못 생각하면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구원받기를 바라시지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는 생각을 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뭐라고 하셨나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땅의 모든 족속이 구원의 복을 받는 것이지 이스라엘만 구원하시겠다는 배타적이고 폐쇄적인 구원 계획이 아닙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니느웨 성이라 해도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받게 되기를 바라시는 분입니다. 니느웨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살 길로 나오기를 바라시는 것은 정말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인애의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오늘 니느웨 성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도록 해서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보면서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 없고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용서해 줄 가치가 없다, 기회를 줄 가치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끔 뉴스에 나오는 범죄자들을 볼 때 우리는 분노하면서 저런 놈은 용서해서는 안 된다, 저런 놈은 지옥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구원받기를 바라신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불편해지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을 볼 것도 없이 우리들 자신부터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했던 흉악한 죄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정말 대대적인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왕으로부터 평민까지, 심지어 짐승들까지 금식하면서 회개하는 전국적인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니느웨 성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런 일이 있게 하려고 니느웨 성에 기회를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가치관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안 좋은 사람은 하나님도 안 좋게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나의 대적은 하나님의 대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싫은 사람은 하나님도 싫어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 성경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혹시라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잘못하면 그런 생각을 하는 나 자신이 하나님의 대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